의사협회 의대 증원 이십육 년까지 백지화, 이십칠 년부터 논의해야. 대한의사협회는 여야정 협의체 논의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이십오 년과 이십육 년의 의대 증원 계획을 취소하고 이십칠 년부터 증원 문제를 재논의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의협은 단기간에 의대 정원을 늘리는 것은 부적절하며 이십칠 년 이후에 정원부터 논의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조건은 정부나 정치권에 공식적으로 전달되지는 않았으나 의협과 전공의 단체들은 이미 비슷한 의견을 여러 차례 제시한 상태입니다. 임현택 의협 회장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십오 년 의대 정원 증원 원점 재논의의 이유를 묻고 합리적인 단일안을 요구했습니다. 현재 댓글수 사백오십일. 국민과 정부를 무릎 꿇리고 지들 욕심대로 해야만 하겠다는 의사들 본때를 보여주지 않는다면 앞으로도 갸들에 끌려다니면서 갸들 노예 노릇을 하게 될 거다. 언론이 응급실 뺑뺑이를 부각시키면서 의사들에게 무릎 꿇어야 한다고 선전선동을 하지만 왜 이렇게 됐는지는 얘기가 없지. 결국 지들 손님의 환자를 죽여서 지들이 없으면 니들이 죽으니 돈도 지들 특권도 지들이 달라는 대로 다 내놓으라고 협박하는 거. 계엄은 이럴 때 하는 거야. 근무유지 명령 내리고 국가비상상황이니 자격증 있는 의사들 모두 소집해서 일하라고 해. 안 하면 감옥에 보내고.